천재수! 진짜 안에서 뭐 하는데? 빨랑 나와, 종친다고!
아, 좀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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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시험 시작한다.
아, 나간다, 새끼야.
오늘부터 삼 일 동안 중간고사를 치른다.
쌤! 아, 초특급 설동입니다. 아...
김슬기, 안시현, 오기철, 천재수?
반장?
아, 네.
뭐하지?
부탁하신 설문지 서랍에 넣어둘까 해서요.
그런 친절은 사양하지. 전재수?
네?
상담실로.
네?
친구의 나이스 서포트가 있었는데 잘 보기라도 해야지. 아직 소화가 덜 됐나 보네. 마셔. 컨닝 페이퍼를 보지 않고 이걸 풀 수 있다면 컨닝하지 않은 걸로 내가 간주해줄게.
야, 엉구가 뭐래?
어. 남은 시험 잘 보래.
야, 뭐야?
천재수, 시험 포기한 거야?
다 풀었는데요.
다 풀었다고?
그 음료수 말인데요. 혹시 더 주실 수 있으세요?
그게 아무 데서나 구할 수 있는 음료가 아니라서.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기억력이 좋아졌어요. 그 음료수를 마시고 나서. 어디서 구할 수 있을까요?
그걸 마시려면 지불해야 할 게 있는데.
그게 뭔데요?
기억.
기억이요?
쓸데없이 뇌 용량만 차지하고 있는 네 기억들. 지식을 채우려면 쓸데없는 것들을 지워서 용량을 확보해야지. 할 수 있겠어, 천재수?
할게요.
아. 계약 성립.
그럼 그렇지. 이런 고물이 작동이나 한다고? 무슨 사기꾼 같으니.
하루에 딱 한 캔만. 그 이상은 안 돼. 명심해. 하루에 딱 하나야.
천재수!
재수야, 나 하트 좀.
뭔 하트?
야, 너 설마 내가 네 귀로 깰까봐 경계하는 거야? 스퀘어 크러쉬, 네 순위가 제일 높잖아.
게임? 하트? 하루에 하나씩만 마실 것. 대신 기억이 사라진다. 그런데 내가 오늘 마셨던가? 갑자기 반 아이들 이름이 기억나지 않는다. 처음 보는 얼굴들. 마치 내가 다른 교실에 와 있는 느낌이 들었다.
야, 천재수, 너 괜찮아? 나 알아보겠어?
이 학년 삼 반 고기태. 삼십 명 중 이십칠 등. 수학은 포기, 국어는 평균 이하. 좋아하는 건 농구.
좋아. 그럼 우리가 지난주에 봤던 영화는? 하나, 둘, 셋. 아, 뭐야.
영화? 액션 영화였던가?
지난주에 우리 영화 안 봤어. 우리 이 학년 올라와서 영화 본 적 없다고. 네가 맨날 학원 가야 된다고 나 바람 맞췄잖아. 너 진짜 기억 안 나는 거야?
내일이 중간고사 마지막 날이다. 나 먼저 가볼게.
음료수?
나도 처음 보는 상표인데 그거 먹고 난 다음부터 이상해진 것 같아. 기억도 잘 못하고.
기태야, 우리 반에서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
이상한 일?
믿기 어렵겠지만 우리 반 애들이 하나씩 사라지고 있어.
누가? 난 잘 모르겠는데.
겉봐, 못 믿는다니까. 이럴 줄 알았어.
이번엔 재수가 사라질지도 몰라.
우리 학교에 이런 자판기가 있었나?
그러게.
하루에 하나씩이라고 했잖아.
하루에 하나씩. 근데 자꾸 잊어버려요.
그래도 여긴 용케 찾아왔네.
이제 시험도 끝났으니까요. 기억을 되찾고 싶은데요.
한 번 버린 기억은 다시 되찾을 수 없다. 거래 조건이었을 텐데.
그러면 어떡해요?
지난 기억 같은 것들 전부 외워버리면 되지 않을까? 지금 너라면 반나절도 안 걸릴 것 같은데.
근데 감정들까지는 외울 수가 없어요. 주변 사람들한테서 느껴지는 그런 감정들까지요. 기억을 돌려주시면 안 돼요? 선생님이라면 방법 알고 계시잖아요.
네가 이렇게 기억을 되찾고 싶어하는 지금 이 순간도 잊어버리게 되지 않을까? 더 나아가면 어떻게 될까?
나의 베스트 프렌드 고기태. 고기태는 내 친구. 야, 고기태! 찌질하게 또 혼자 농구질이냐?
새끼야, 너 기다렸지. 집에 가는 길도 까먹었을까봐 같이 갈라고.
지랄, 내가 애냐?
에휴. 한 판?
시험도 끝났는데 이따 심야영화 콜?
나 이제 가봐야 돼.
어딜? 시험도 다 끝났는데.
아직 학교에 할 일이 좀 남아있어서 들어가 봐야 돼. 자, 먼저 간다, 친구.
그래. 내일 보자.
집에 안 가니? 천재수.
집이 어딘지, 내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전 어디로 가야 하나요?
그럼 내가 안내하지. 네가 있을 곳을.
모 엔터테인먼트 연습생으로 각광받고 있는 L군. 최근 함께 이천십육 요산고 홍보 모델을 했던 C양과 썸을 타기 시작했다는 소식입니다. 일 학년생 C양은 입학하자마자 요산고 퀸으로 등극한 출중한 미모를 갖춘 학생.
누가 봐도 엘군 이종석, 시양 첫누나인 거 다 알겠구먼. 이니셜로 하면 모를 줄 아냐?
근데 이종석은 원래 여친 있지 않았나? 있다고 들었는데. 혹시 디양?
찌라시의 디양이 궁금하다고? 디양은 이 학년 삼 반의 퀸 도도희야. 이름과 걸맞는 얼굴을 하고 있지. 사진은 없냐고? 그 궁금해하는 친구들을 위해 사진을 첨부할게. 작년 요산고 여자 홍보 모델이 바로 도도희란 사실.
와, 이종석 이 새끼. 양다리를 걸치냐?
맞아. 천유나 걔가 뭐가 예쁜데. 우리 도희가 훨 낫지.
맞아.
어? 아저씨!
어? 일 학년 첫유나 아니야?
시간을 갖자고.
정말로 헤어지자는 게 아니라 우리 둘 다 각자의 시간을 좀 갖자는 거야.
변명하지 마, 이종석. 너 천유나 만나는 거 온 학교 애들이 다 알고 있으니까.
도희야.
천유나 예쁘더라. 귀엽고 상큼하고. 솔직히 질투가 날 정도로 예뻐.
그거 진짜 다 헛소문이야.
우리 헤어지자. 근데 이것만 알아도 네가 날 찾는 게 아니라 내가 널 찾는 거야. 누군가 있었던 것 같지 않아?
음... 그건 모르겠는데 하나, 둘, 셋, 넷. 우리 반에 빈자리가 이렇게 많았나 싶긴 하다. 어? 여기...
어? 고기태. 천재수? 아, 기태야.
응?
너 천재수라고 기억나?
천재수? 누군데? 왜?
아니야. 아니, 혹시나 해서.
그동안 우리 종석이가 수고 많았다. 아휴, 완전 멋있다. 혼자 예쁜 척은 다 하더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마이 캠 퍼펙트? 뭐야?
언제나 블링 블링. 지금 즉시 블링 블링 해보세요. 모든 것이 달라질 거예요.
응? 뭐야 이거? 오, 괜찮은데? 아.
야, 도희 저 어떻게 된 거야?
완전 예뻐. 도희야, 너 틴트 뭐 바른 거야?
어? 나 틴트 안 발랐는데.
응? 에이, 설마.
어? 도희다, 도희.
도희야, 잠깐만. 잠깐만 얘기 좀 하자. 유나한테 관심이 갔던 건 인정. 잘못했어. 근데 도희야, 나한테 너밖에 없다는 거 나 다시 깨닫게 됐어. 나 정말 반성 많이 했어.
왜 이래? 일어나 빨리. 아, 야.
너가 용서해준다고 해야 내가 일어나지.
용서할게, 용서할게. 빨리 일어나.
마이캠 퍼펙트 체험판 사용기간이 오 분 남았어요.
체험판이었다. 나 먼저 가봐야겠다.
어디 가는데?
아이씨, 갑자기 왜 이러는 거야?
체험판 사용기간이 끝났어요. 사용자의 모든 변화가 초기화됩니다.
초기요? 구하죠?
앱에 대해 문의하려면 상담실로 올 것. 정식판이 필요한가?
쌤이 이 앱에 대해 어떻게 아세요? 이걸 보내준 게 쌤이었어요? 쌤이 이 앱 개발자예요?
내가 만든 건 아니지만 만든 사람을 잘 알지.
정식판 좀 구해주시면 안 돼요?
그건 어렵지 않아. 그런데 필요한 게 좀 있어서.
어떤 거요? 아!
계약 성립.